텍사스주 달라스에서 연방이민세관 단속국을 겨냥한 총격이 발생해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H-1B 비자 선발 방식을 무작위 추첨해서 고임금 고숙련 근로자 우선 배정 방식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한국 금융당국이 채무 해외 도피 한인들을 끝까지 추적하고 나섰습니다. 경찰이 콜로라도에서 숨진 채 발견된 한인 남성의 유족을 찾고 있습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키스는 누구나 더 쉽고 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키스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모든 순간, 키스가 함께합니다.
PCB의 능력이 나의 능력으로 이어집니다. 내가 만난 새로운 능력, PC빌리티, PCB뱅 제공입니다.
텍사스주 달라스에서 연방이민세관 단속국을 겨냥한 총격이 발생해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달라스 경찰은 24일 오전 6시 40분께 신고를 받고 출동했으며 용의자는 인근의 다른 건물에서 ICE 시설이 있는 연방정부 건물을 향해 총격을 가했습니다. 이에 한 명이 현장에서 숨졌고 총에 맞은 다른 두 명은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모든 피해자들이 ICE 요원들이 아닌 구금자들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총격범은 현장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크리스티 놈 국토안보부 장관은 사건 발생 후 소셜미디어 X에 아직 범행 동기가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우리의 ICE 요원들이 전례 없는 폭력에 직면해 있다는 것은 알고 있다. 그것은 멈춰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H-1B 비자 수수료를 10만 달러로 인상한 데 이어 H-1B 비자 선발 방식을 무작위 추첨해서 고임금 고숙련 근로자 우선 배정 방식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23일 트럼프 행정부는 H-1B 비자 신청자들을 노동부 기준에 따라 4개의 임금 수준으로 분류하고 높은 임금 수준에 더 많은 선발 기회를 부여하는 방안을 공지했습니다. 4가지 임금 수준 중 가장 높은 임금 수준인 연봉 약 16만 달러 이상 근로자는 추첨 대상에 4번 포함되는 반면 최저임금 구간의 신청자는 한 번만 포함돼 사실상 선발 확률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번 조치는 미국인 근로자를 외국인 저임금 노동자와의 경쟁에서 보호한다는 취지로 지난주 발표된 신규 H-1B 신청자에게 10만 달러의 수수료를 부과하겠다는 방침과 연계돼 시행될 전망입니다.
현재 H-1B 비자는 연간 8만 5천 개로 제한되며 대학 및 연구기관은 이 제한에서 제외됩니다. 하지만 미국 업계는 임금을 기술 수준의 지표로 삼는 것이 부적절하며 미국 대학을 갓 졸업한 신입 인력을 채용하려는 기업들에게 도움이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변호사들은 미국 이민법상 비자는 신청 순서대로 발급돼야 한다는 규정에 어긋나기에 불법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한국의 예금보험공사가 한국 금융기관의 대출과 보증 등에 따른 채무를 이행하지 않고 미국으로 도피한 한인들을 상대로 잇따라 거액의 회수 소송에 나섰습니다. 한국의 금융보호당국은 최근 캘리포니아 북부 및 중부 연방법원과 버지니아주 동부 연방법원에 잇따라 미국 내 거주하고 있는 채무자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대표적 사례로는 네바다주 라스베가스 거주자이자 북가주 팔로알토에 상당한 부동산을 소유한 조모 씨 사건입니다. 한국의 부산지방법원은 2021년 7월 조 씨가 보증한 100억 원 규모 대출에 미상환 채무와 지연이자를 합쳐 약 2,032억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는 미화 약 1,462만 달러에 달하는 금액으로 조 씨가 항소하지 않아 판결은 확정됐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조 씨를 상대로 지난 19일 캘리포니아 북부 연방법원에 제기한 소장에서 부산지방법원의 판결을 연방법원이 정식으로 인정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처럼 예금보험공사는 소장에서 한국 법원의 판결은 적법한 절차를 거쳐 확정된 외국 금전 판결이며 미국 각 주가 채택한 외국 판결 승인법에 따라 미국 내에서도 효력이 인정돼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 국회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2015년부터 올해 7월 말까지 예금보험공사가 해외에서 발견한 은닉재산은 총 4,414만여 달러에 달하지만 이 중 절반 이상을 회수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 한국문화원이 대한민국 광복 80주년을 기념해 세계적인 예술가 백남준 특별전을 오는 26일부터 11월 22일까지 개최하는 가운데 한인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방문을 당부했습니다. 문화원은 23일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막 행사를 성황리에 열고 백남준 더 커뮤니케이터 특별전을 알렸습니다. 백남준 아트센터, 현대차 정몽구 재단과 함께 열리는 이번 특별전은 한국 현대미술의 성과와 위상을 되짚으면서 그 여정의 중심에 선 세계적 예술가 백남준을 집중 조명하는 자리입니다. 김천수 뉴욕 한국문화원장은 이날 백남준 작가의 개척과 혁신의 정신이 대한민국의 경제성장 그리고 오늘날 K문화의 세계적인 확산까지 맞닿아 있다고 생각해 이번 특별전을 준비하게 됐다고 소개했습니다.
디지털 아트라고 하는 세상에 없던 장르를 개척을 하셨어요. 그러한 혁신, 개척, 이러한 정신이 우리가 광복 이후 80년 동안 세상에 없던 그러한 경제발전, 민주화, 또 요즘에는 K컬처까지 이러한 성취를 이뤄낸 것과 맞닿아 있다고 생각해서 지난 80년, 광복 이후 80년을 대표할 수 있는 예술가 중에 백남준 선생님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 전시는 또한 백남준의 예술 세계를 조망하는 동시에 생전 그가 강조했던 젊은 세대에 대한 관심과 예술 간의 세대적 소통에도 주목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이용해서 세상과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하신, 또 과거와 미래를 이으려고 노력을 하신 백남준 선생님의 정신을 우리가 계속 계승 발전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소통을 강조하게 됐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TV 첼로, 슈베르트, 율곡, 찰리 채플린, 메인 채널 매트릭스, 달에 사는 토끼 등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가로지르는 예술작품들을 만들어낸 거장 백남준의 주요 작품들을 선보였습니다. 또 문화원 1층에는 백남준의 대표작 칭기즈칸의 복권과 함께 현대차 정몽구 재단 2025 아티스트 공모전 대상작인 김아름 작가의 미래로 가는 자동차도 함께 전시됐습니다. 경찰이 콜로라도에서 숨진 채 발견된 한인 남성의 유족을 찾고 있습니다. 메사 카운티 검시관 사무소에 따르면 지난달 15일 42세 한상준, 영문명 리처드 한 씨가 콜로라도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신원은 확인됐지만 가족이나 친지와 연락이 닿지 않자 검시관 사무소는 23일 버지니아주 경찰과 함께 유족 찾기에 나섰습니다. 현장에서 발견된 운전면허증에는 버지니아주 알렉산드리아 레이놀즈 스트릿 소재 아파트 주소가 기재돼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언제 버지니아를 떠났는지 콜로라도와 어떤 연고가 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한 씨는 한국에서 태어나 지난 1998년 미국 시민권을 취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모든 시도에도 가족이나 지인과 연락이 닿지 않자 당국은 공개적으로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메트로노스가 내달 10월 6일부터 슈퍼익스프레스 열차 운행을 시작합니다. 새로 도입되는 이 열차는 퍼킵시와 그랜드 센트럴 구간을 약 90분 만에 주행할 수 있어 기존 열차보다 최대 20분 빠른 운행 시간을 자랑합니다. 총 6개 열차가 슈퍼익스프레스로 운행되며 주중 출퇴근 시간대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정차역 간소화와 신호 시스템 개선, 데이터 기반 경로 최적화, 신형 열차 도입이 속도 개선의 핵심 요인입니다. 기존 열차가 10개 이상 역에 정차하던 반면 슈퍼익스프레스는 뉴햄버그, 비컨, 할렘 125 스트리트 등 3, 4개 핵심 역에만 정차합니다. 메트로노스 측은 신호 인프라가 개선돼 속도를 높이면서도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고 GPS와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정밀한 스케줄 조정으로 정시성과 효율성 모두 개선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새로 투입된 디젤 전기 하이브리드 기관차는 가속력과 최고속도 면에서 기존 차량보다 뛰어나 환경 친화적이면서 빠른 운행이 가능하다는 평가입니다. 한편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오는 28일까지 열리는 라이더스컵을 맞아 롱아일랜드 레일로드의 파밍데일역 경유열차를 하루 최대 9편 추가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경기장인 베스페이지 블랙호스 방문 시 파밍데일역 하차 후 셔틀버스를 이용하면 편리하다며 대중교통 이용을 권장했습니다. 7천만 명 이상이 매달 수령하는 사회보장연금 제도가 종이체크 발급 중단 등 올가을부터 여러 가지 변화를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3월 연방정부의 종이체크 발급을 전면 폐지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함에 따라 오는 9월 31일 마지막으로 사회보장연금의 종이체크 발급이 완전히 종료됩니다. 10월부터는 직접 입금 또는 은행 계좌가 없는 수급자에게 제공되는 다이렉트 익스프레스 선불카드로만 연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다만 고령자나 특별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우편 발송이 허용됩니다. 또 연방교육부는 지난 5월 팬데믹 동안 유예됐던 연방학자금 대출 체납자의 추심을 재개했으며 체납자의 경우 연금 수령액의 최대 15%까지 공제될 수 있습니다. 직장인의 사회보장연금 납부 상한선은 내년에도 연속 인상됩니다. 올해는 연소득 기준 17만 6,100달러까지 사회보장세 6.2%가 적용되며 고용주와 근로자가 동일하게 부담합니다. 연소득이 이보다 높더라도 초과분에는 세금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사회보장연금은 매년 물가 상승률에 따라 자동 인상되며 올해는 2.5% 인상됐고 내년에는 약 2.6에서 2.7% 수준의 인상이 예상됩니다. 다만 실제 은퇴자의 생활비 상승과는 차이가 있어 체감 인상폭은 낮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또한 연금 수혜자 중 메디케어 파트 B 가입자는 매달 보험료가 연금에서 자동 공제됩니다. 내년 기준 표준 보험료는 월 206.20달러로 이는 올해보다 약 11.5% 높은 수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23일 뉴욕에서 열린 제80차 유엔 총회에서 처음으로 기조연설을 진행하며 한반도 평화해법으로 END Initiative를 공식 제안했습니다. END는 교류, 관계 정상화, 비핵화의 앞글자를 딴 것으로 한반도의 냉전 구조를 끝내고 새로운 평화공존과 공동성장의 시대를 열겠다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유엔 총회 연단에 올라 20여 분간 연설을 이어가며 이제 적대와 대결의 시대를 끝내고 실용적이고 단계적인 해법을 통해 북한 비핵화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며 가장 확실한 평화는 싸울 필요가 없는 상태라고 강조하고 대화를 통한 긴장 완화와 신뢰 회복의 중요성을 부각시켰습니다. 이 대통령은 대한민국은 상대 체제를 존중하고 어떠한 형태의 흡수 통일도 추구하지 않으며 적대 행위도 하지 않을 것이라며 대북 정책의 3대 원칙을 천명했습니다. 이어진 연설에서는 최근 극복한 12.3 계엄 사태와 빛의 혁명을 언급하며 민주주의 회복 이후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 완전히 복귀했음을 선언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AI 기술이 안보 역량까지 결정하는 시대라며 인공지능의 책임 있는 활용과 국제적 공조를 촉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10월 경주에서 열리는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를 소개하며 아펙 AI 이니셔티브를 통해 AI 미래 버전을 공유하고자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대통령은 평화공존과 공동성장의 한반도, 모두가 함께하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대한민국이 선두에 서겠다며 연설을 마무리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기준금리를 지나치게 공격적으로 인하할 경우 인플레이션 억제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23일 로드아일랜드 상공회의소 연설에서 단기적으로 인플레이션 리스크는 상방, 고용은 하방으로 기울어 있다며 도전적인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금리를 너무 빠르게 내리면 인플레를 억제하지 못하고 이후 2% 목표를 다시 달성하기 위해 정책 기조를 다시 긴축적으로 바꿔야 할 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동시에 그는 반대로 긴축을 너무 오래 지속하면 고용시장이 불필요하게 위축될 수 있다고 덧붙이며 균형 있는 정책 대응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연준은 지난 17일 기준금리를 기존 4.25에서 4.50%에서 4.00에서 4.25%로 인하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2월 이후 처음이며 0.25%포인트 조정입니다. 파월 의장은 이 수준도 여전히 다소 긴축적인 것으로 평가하며 향후 결정은 들어오는 데이터와 경제 전망, 리스크 균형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최근 인플레이션 상승에 대해 관세 영향이 크며 이는 일시적일 수 있지만 공급망 전반에 확산되면 몇 분기에 걸쳐 인플레를 자극할 가능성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연준은 최대 고용과 지속 가능한 2% 인플레이션 달성을 위해 계속 전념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연준이 9개월 만에 첫 금리 인하를 단행한 지 약 일주일 만에 신중한 추가 인하 기조를 밝힌 셈입니다. 프린스턴 대학교가 15년 연속 미국 내 최고 종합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가 9월 23일 발표한 2026학년도 전국 대학 순위에서 프린스턴대는 15년 연속 랭킹 1위에 올랐습니다. 프린스턴은 2011년부터 단 한 번도 1위 자리를 내주지 않으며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를 이어 MIT와 하버드가 각각 2위와 3위를 기록했고 스탠퍼드와 예일은 공동 4위에 올랐습니다. 시카고, 존스 홉킨스, 듀크, 노스웨스턴은 공동 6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공립대 순위에서는 UC 버클리가 8년간 1위를 지켜온 UCLA를 제치고 1위에 올랐고 UCLA는 2위, 미시간대가 3위, 버지니아대와 UNC 채플힐 캠퍼스가 공동 4위에 올랐으며 UC 샌디에고가 6위를 차지했습니다. 뉴욕에서는 코넬대가 12위, 컬럼비아대가 15위, NYU가 32위에 올랐고 뉴저지에서는 프린스턴대 외에 럿거스대 뉴브런즈윅 캠퍼스가 42위, 럿거스대 뉴악 캠퍼스가 75위를 차지하는 등 순위권에 올랐습니다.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는 전국 약 1,500개 대학을 대상으로 매년 대학 순위를 정하고 있으며 올해 평가에서 일부 자료 누락 처리 방식과 교수 정의 기준, 연구성과 반영 방식 등을 소폭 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학생을 위한 편리함으로 가득한 뱅크 심플리 체킹의 칼리지 뱅킹 혜택, 100불 cash 보너스와 10불 스타벅스 gift card까지 드리는 한정기한 혜택을 가까운 뱅크 오브 호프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10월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경주에서 열리는 아펙 정상회의에 동시 참석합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가 올해 한국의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1.0%로 유지하며 내년엔 2.2%로 반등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연방준비제도의 첫 금리 인하로 재융자 수요가 급등하는 가운데 이번 주 30년 고정 모기지 평균 금리가 6.26%로 하락하며 지난 1년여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도 불구하고 신차 가격은 비교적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자동차 수리비는 관세와 차량 노후화, 인건비 상승 등 복합 요인으로 7월에서 8월 사이 무려 5%나 급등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성범죄자 제프리 앱스타인이 손을 잡은 채 얼굴을 마주보는 모습의 동상이 워싱턴 DC 한복판에 나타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프리몬트 테슬라 공장에서 근무하던 기술자가 로봇에 의해 공격을 받아 중상을 입었다며 테슬라와 일본 로봇 제조사 화낙을 상대로 약 5,100만 달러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나사가 새 우주비행사 지원자 8,000명 중 뽑힌 후보 10명을 22일 발표했으며 이날 발표된 후보 10명 중 남성이 4명, 여성이 6명입니다. 미국 대기업들이 출근 의무를 강화하고 있지만 근로자 1,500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고위 관리직의 절반가량이 재택근무를 위해 급여 삭감도 감수할 의향이 있다고 답하는 등 사무실 출근율은 크게 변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75도, 최저기온은 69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6시 46분, 해지는 시간은 6시 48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뉴뱅크와 함께 꿈의 집을 마련하세요. 빠른 승인, 맞춤형 서비스, 전문가 상담, 지역 전문성, 경쟁력 있는 이자율. 뉴뱅크가 주택 소유를 쉽고 간편하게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뉴뱅크 지점을 방문해서 홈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해 문의하세요. 뉴뱅크 제공입니다.
이상으로 9월 24일 수요일 TKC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